메이플 사냥 한 시간으로 과연 얼마나 벌까요? 메이플로 쌀먹을 시작하려는 분들을 위해 쌀먹닷컴에 올라온 실제 유저의 공략글을 토대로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스펙과 템 세팅. 캐릭 스펙은 레벨 이백팔십팔, 전투력 사천팔백만이고 장비 투자 비용은 대략 드메템 이백오십억 플러스 기타 백억, 총 삼백오십억 메소가 들었다고 합니다. 드메템 세팅은 풀드메는 아니지만 장비로 드롭률 백팔십 퍼센트, 메소 획득량 백 퍼센트 맞췄고 여기에 여러 버프까지 모두 챙겨서 최종 메소 획득량 백구십 퍼센트, 아이템 드롭률 이백삼십팔 퍼센트 세팅해줬다고 해요. 두 번째, 사냥터. 사냥터는 카르시온 휘감기는 숲에서 진행했는데요. 제자리 사냥이 가능해서 편하고 시간당 일 점 팔만 마리 정도 잡혀서 효율이 좋은 곳입니다. 세 번째, 사냥 결과. 딱 한 시간 사냥한 결과 순수 메소 이억 천오백만, 솔 에르다 조각 이십오 개, 그 외 잡템까지 모두 합하면 총 수익 약 삼 점 팔억 메소가 나왔습니다. 이걸 억당 천오백 원으로 잡고 현금으로 환산하면 시급 오천칠백 원인데요. 하루 세 시간씩 사냥하면 월 오십일만 원이라 딱 한 달이면 장비에 투자했던 비용이 회수됩니다. 이후부턴 순수익인 셈이죠. 꼭 풀드메가 아니더라도 드랍 육십칠 퍼센트 정도만 맞추면 시급 삼천에서 사천 원은 충분히 나옵니다. 초기 투자가 좀 필요하지만 장비는 나중에 다시 팔아서 원금 회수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에요. 더 자세한 메이플 쌀먹 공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쌀먹닷컴 메이플스토리 게시판에서 확인해보세요.